지인들과 대만 여행을 계획했던 한 여행객은 출발을 며칠 앞두고 여행지 변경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좀 걱정이네요. 이 뭐 복구는 된다 하는데 그래도 이 쉽게 되겠나 싶기도 하고.
이 여행사에서만 이달 대만 일정의 절반이 취소됐는데 문제는 제대로 환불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인들과 같이 가는데 한 칠십만 원 정도 좀 발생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부담이 많이 오는 그런 쪽이고 여행할 수 있는 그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 취소 수수료에 대해서 어떤 경감 조치를 좀 해달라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하나투어 등 대형 여행사들은 해당 지역 상품에 대해 회사 부담으로 취소 수수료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항공사들은 진앙진 활행과 직접 연관된 노선이 없기 때문에 위약금 면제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항공사들은 기존 약관대로 위약금을 부과하겠다는 입장이라 자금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중소규모 여행사들은 난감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중소여행사들은 대형 여행사와 달리 취소 수수료를 자부담할 여력이 없어 위약금 부담을 고객들에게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경비에 차지하는 부분이 항공 부분이 많은데 회사가 돈을 또 안 돌려주면 또 중소도 업체들은 또 피해가 말리겠죠. 어떤 여행사들은 다 해주던데 왜 안 해주냐. 정확한 규정이 없으니까.
정정 불안이 커지면서 몰디브 역시 신혼부부들이 여행지 변경을 고민하고 있지만 위약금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TBC 한현호입니다.